보통 work는 일하다라고 알고 계실 텐데요. He works ten hours a day. 그는 하루에 열 시간씩 일해. 이렇게요. 그런데 이렇게만 알고 있다가 work가 다른 뜻으로 쓰여서 혼동되고 당황스러웠을 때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하다 말고 다른 뜻으로 자주 쓰이는 동사 두 개와 더불어서 해야 할 일이라는 뜻 이외에 명사로 자주 쓰이는 뜻 두 개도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혼동되지 않을 겁니다. 먼저 동사 work는 작동하다, 움직이다로 자주 쓰입니다. 이 경우에 주어는 보통 시계 같은 기계류가 나와요. 예를 들면 This watch doesn't work. 이 시계는 작동하지 않아. The phone isn't working. 전화기가 작동이 되지 않아. My brain hasn't worked well today. 오늘은 내 머리가 잘 돌아가지 않아. 처럼요. 작동하다, 움직이다 역시 일하다만큼 중요하고 자주 쓰입니다. 두 번째로 또 한 가지 많이 쓰이는 뜻은 약 따위가 효과가 있다, 듣다입니다. 이때는 당연히 약이 주어로 나오겠죠. 그래서 This medicine works well. 이 약은 효과가 좋아. This medicine works for a cold. 이 약은 감기에 잘 들어. These pills will work on you. 이 약은 너에게 효과가 있을 거야. pill은 알약입니다. 이번에는 명사로 쓰이는 work입니다. 먼저 잘 아시는 해야 할 일로 쓰이는 예문을 보겠습니다. I have a lot of work to do today. 오늘 해야 할 일이 많아. It is easy work for me. 그건 나한테 쉬운 일이야. 그런데 work는 직장 직업으로도 자주 쓰입니다. 예를 들면 She goes to work by bus. 그녀는 버스 타고 출근해 라는 뜻인데요. 이때 work가 일이 아니라 직장입니다. 그래서 버스를 타고 직장에 간다, 즉 출근한다라는 뜻이 되고요. 이 work를 일로 해석한다면 많이 이상해지겠죠. He is still looking for work. 그는 아직 직장을 구하고 있어. 또 명사로 쓰이는 것 중에 꼭 알아야 하는 것은 작품입니다. work는 문학, 예술 작품이나 저작물 등에 자주 쓰입니다. 그래서 I like the artist's work. 나는 그 화가의 작품을 좋아해. 이렇게 되고요. This book is one of his works. 이 책은 그의 작품 중에 하나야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이제 흔하게 자주 쓰이는 work의 숙어 세 개를 알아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로 work out입니다. 몇 가지 뜻이 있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운동하다입니다.
그래서 I work out three days a week 하면 나는 일주일에 삼 일은 운동해가 되고요. I have no time to work out. 나는 운동할 시간이 없어가 됩니다. Work와 out을 붙여서 work out으로 쓰면 운동이라는 명사가 되는데 이 단어도 많이 쓰입니다. He sweated a lot during his workout. 그는 운동하는 동안 땀을 많이 흘렸어. 두 번째 숙어도 work out으로 일이 잘 풀리다, 좋게 진행되다입니다. 예를 들면 Everything's going to work out. 모든 일이 잘 될 거예요. It will work out in the end. 결국은 잘 될 거예요. 끝으로 at work는 일하고 있는 혹은 회사에서라는 뜻입니다. 비동사 뒤에 at work를 쓰면 일하고 있다라는 뜻이 돼요. She is at work. 그녀는 일하고 있어. She is hard at work. 그녀는 열심히 일하고 있어. 똑같은 문장에 hard가 이렇게 들어가면 열심히 일하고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회사 직장의 예문은 I made a mistake again at work. 나 회사에서 또 실수했어. I have a lot of stress at work. 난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좋습니다. 지금까지 영어정리하는 인절미였습니다.